히나님 약간 그런 느낌 좋아하는구나.
네, 넌 먹어?
좀 약간 말
아니요, 그냥 궁금해서.
궁금한 게 많은 타입이구나, 히나님.
어, 저 호기심 많긴 해요.
호기심 천국이네.
그거는 호기 어 호기심
근데 약간 내가 공부하기 싫은 타입. 그냥 누가 말해주면 듣는 타입.
아, 머느알.
그쵸?
아니 근데 그 그게 호기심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?
왜?
눈에 들어간 치킨을 먹으면 무슨 맛이 <laughs>
예. 그렇다.
아니 이게 호기심인 건가?
히나 히나님 쇼츠 많이 보죠?
근데 어, 어떻게 알았어요?
히나님 혹시 유튜브 recap 떴을 때 쇼츠 그 저도 저도 쇼츠 많이 봐서 저는 그 유튜브 본 계정이 오천 개가 넘는다고 나왔거든요.
응. 응. 진짜요?
예.
와우.
근데 저 리케 먹혀보는지 몰라요.
그러면 아쉬운 거긴 해요.
근데 근데 그러면은 머사님 쇼츠 많이 보면 이 사람 알아요? 오늘은 오!
오늘은 독고동님 알죠?
어! 오늘은 일본에 가고 싶어서 당일치기로 다녀왔어요.
<laughs>
거기서 오마카세를 먹었는데 맛있었어요.
맹구 아니에요, 근데 그건?
아니에요.
그러니까 <unintelligible> 아닌데?
아니 독고독이에요. 아니 이거 독고독 아신다면서. 그럼 이 사람 알아요? 따단딴딴 오천오백 원이지만 또 먹고 싶은 도쿄의 단골집으로.
<laughs> 만 원이지만 또 먹고 싶음 똥구리요 바다 오케노 느끼 마세요.
똥그리 어떤 <laughs> 이 사람 말차광인 사람.
똥.
어허, 인정, 인정할게요. 이거 인정 안 할 수가 있- 없네 이거. 오케이. 아니면 이 약간 이 톡 쏘는 말투의 그 사람은 아나? 그 미식가처럼 어, 어 뭐 서울에 오늘 서울에 있는 못에 다녀왔는데 일
이게 뭐
아, 아, 알아요.
인에 오십만 원이었고 어 솔직히
그 약간
아 나 그거 뭔지
음
텁텁한 텁텁한
알아.
먹고 싶지 않았어요.
말투.
어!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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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말투 살짝 텁텁하신 분.
그래도 뭐 먹을만 했어요.
했습니다.
그래도 가격이 다만 좀 아쉬우니까 이 점은 유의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
약간 오마카세 거기만 다니면서 리뷰하는 사람 아니야?
오마카세만 다니는 건 아니고 그냥 약간
그런 비싼
식당.
비싼 곳을 많이 가시긴 함.
음.
다니면서 그니까.
비싼 곳 많이 가시긴 함.
리뷰하는 사람.
맞지, 맞지, 맞지.
저는 쇼츠도 좀 요즘 길다 느껴요.
그건
쇼쇼
아, 왜냐, 왜냐면 쇼츠
맞음.
쇼쇼츠가 어.
길이가 늘어났거든요.
쇼츠 이 분까지 되지 않나? 쇼쇼츠가 필요함.
삼 분? 삼 분까지 될걸요?
삼 분? 삼 분은 쇼츠가 아님.
근데 그 아마 그 삼 분인가까지 되는데 솔직히 너무 길어서.
삼 분은 쇼츠가 아님.
어, 진짜 쇼쇼츠가 필요함. 쇼츠 쇼츠.
음, 인정.
그니까 딱 이제 일 분일 때가 좋았는데.
십 초, 십 초. 너무 길어. 쇼츠 아니면 쇼츠 이 배속이 필요함. 저는. 저 영상 볼 때 그 핸드폰에서 꾹 누르면 두 배속 되잖아요.
아,
아 예.
쇼츠
맞아요, 맞아요.
그건 저도 자주 써요.
쇼츠도 두 배속이 돼야 돼.
그건 인정.
그건 맞아.
도대체 왜 안 하는 거야?
아니, 똑딱이 형 알아요, 머사님?
뚝딱. 뭐 할 건데?
잼미나, 잼미나.
<laughs>
이게 뭐야?
그런 안 되는 거란다.
저는
형!
전 뜨랄랄렐로 뜨랄랄라가 이제 사람들한테 퍼먹일 때 사람들이 자꾸 뭔지 모르는 거예요.
소금은 넣으면 안 되나요? 응.
우리나라 그 알고리즘에 퍼지기 전에 먹여가지고.
아, 약간, 아, 선구자였구나.
저는 그 해외 그런 쇼츠들이 범람함 제 알고리즘에.
응.
아니 나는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듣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.
아. 응? 너
타미님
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.
소주 잘 안 봐?
쇼츠 안 보세요?
아니, 잠깐만.
아니요. 저 진짜 자주 보는데
타미님 좀 문화생활 좀 하세요.
아니야, 너 탈락이야. 그러니까 문화생활 좀 해.
아니 저
너 뭐야? 너 아이돌이, 아이돌이란 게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?
그러니까요.
아니 나 자 나 쇼츠 개 많이 보는데. 근데 그런 거 안 나왔단 말이야.
아니, 아니 진짜로? 아니 그럼 너, 너 뉴욕 한님 이런 사람 몰라?
응.
그 런던, 런던, 아니 뉴욕에서 그 맨날 비싸게 사기당한 다음에 한국, 한국이나 일본 가서 디저트 사 먹고 행복해하는 사람 몰라?
야? 야
Oh my god.
뉴욕 브라이언트 파크 피클 튀김.
맞아, 맞아, 맞아! 오이 피클! 피클튀김 그거.
<laughs>
<laughs> 만 팔천 원인가짜리 피클튀김.
알고리즘 투명하네.
나 약간 왕따 된 것 같아. 나 약간 소외감 느껴져.
좀 문화생활 좀 하고 다녀요, 타비님.
그러니까 너 문화생활 좀 해야겠다.
그러니까.
너무 안 보네.
아니 구 굳이 봐야 할까요? 그 영상을?
아니 이게 사람들하고 공감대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, 타비님.
까비. 아. 그치. 야, 너 아이돌인데 그걸 어떻게 몰라.
어.
하루에 백 편씩 수, 쇼츠 숙제입니다.
어.
인정. 백 번씩 보고 와.
저는 씻으면서도 쇼츠를 봐요.
어, 나도!
저는 어?
어?
저는 씻으면서 마인크래프트 영상 보는데.
아.
그걸 마, 마크를 굳이 또 왜 영상까지.
아니.
아니 그 백 명 플레이어가 전쟁하는 막 그런 영상 봐요.
아,
어어.
멋사랑 알고리즘이 비슷하다니 두렵다.
아. 진짜 알고리즘 좀 그렇다.
알고리즘이 좀, 음, 좀 대중스럽지 않다랄까?
그렇긴 해. 그리고 그건 쇼츠도 아닐 듯 저거.
아니 내가 내가 보고 싶은 걸 볼 뿐인데 왜 그게 대중적이어야 되는 건데?
대중적이어야지 우리 아이돌인데.
내가 왜 그래야 되는 건데?
타비님 그런 영상 찾아본다고 그 누구도 타비님 힙하다고 생각 안 해요.
인정.
전 그런 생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제가 좋아해서 보는 거예요.
그 누구도 그, 어, 이런 영상도 보네? 어, 되게 멋있다 이렇게 생각 아무도 안 하거든요.
인정.
빨리 쇼츠 보세요.
이게 뭐야? 이 취향을 존중해 주지 않는 세상. 아니 어이가 없네. 이거 뭐야?
누가 마크 영상을 봐 요즘?
아니 나는 내가 본다.
어? 누가 마크를 해?
내가 내가 봐요. 내가.
누가 요즘 마크를 해?
내가 내가 한다. 지금 우리도 하고 있는데 무슨.
누가 마크를 해 요즘? 잼민 게임을.
요즘 잼민이들은 로블록스 하긴 해.
아니 어이가
잼미들 로블록스도 하고 뚝딱.
로블록스 재밌지.
근데 아홉 시 이 분입니다.
어, 어, 어.
빨리 와야 돼요 히나님. 지금 시간이 금이에요.
아. 아, 오케이.
이럴 시간이 없어!
오케이.
응.
인정할게요. 갈게.
리올이다. 멋사님 쇼츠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분류는 뭐예요?
저요?
먹는 거?
아니요?
그럼
나 뭐 좋아하지? 그쵸, 이래놓고 저 동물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은데?
기대 중. 어?
Dolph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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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뚜루뚜뚜두.
떠나 뚜뚜루 뚜뚜루 뚜뚜두. 오케이.
확실하다.
인정. 인정할게요.
인정하겠습니다, 히나님.
저도 인정해드릴게요. 이거 인정 안 할 수가 없어요.
음. 음 뭐야?
<laughs> 왜?
<laughs>
너도 이 노래 알잖아.
어 알지.
아니,
나도 쇼츠에 올렸어.
아니 너 버터컵 뭐 몰라?
뭐야, 뭐야?
아 여기.